한 사람의 가치 혹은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한 사람 아담 때문에 온 인류에게 죄가 들어오게 되었고, 한 사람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한 사람 아간 때문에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고, 그 아간 식구 전체가 아골 골짜기에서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게 되죠. 한 사람 에스더 때문에 유대 민족이 죽을 위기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또 한 사람 모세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였고, 한 사람 요나 때문에 풍랑이 일어서 배의 선원 전부가 고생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영향력이라고 합니다. 영향력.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의 길이 열리고, 에스더로 인해서 민족이 구원을 받았으며, 모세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였습니다. 이러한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아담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왔고, 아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으며, 요나 때문에 배의 선원 및 사람들이 죽을 고비를 겪게 되죠. 이러한 영향력을 악한 영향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영향력을 갖고 싶으십니까? 또 어떤 영향력을 전하고 싶으십니까? 당연히 선한 영향력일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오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 한 사람의 중요성, 그 한 사람의 영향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라합입니다. 라합. 한 사람 라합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발을 딛게 되었고, 이 한 사람 라합 때문에 그의 온 가족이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라합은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보잘것이 없고 초라한 인생을 살았지만, 그녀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성경에 놀랄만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명예의 전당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에서도 라합은 믿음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그 이름을 올리고 있죠. 실로 라합은 성경이 인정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라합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 첫째로 라합의 믿음은 바른 지식을 따르는 믿음이었습니다. 바른 지식을 따르는 믿음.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라합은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왜곡되게 생각하거나 이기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루어진 일, 즉 애굽 사람들이 당한 일에 대해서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시고자 10가지나 되는 재앙을 일으키셨죠.
또 당시 고대 근동의 최대 강국이었던 애굽이 그처럼 무력하게 또 그처럼 참혹한 일을 당했다라는 것은 주변 모든 나라에게 큰 화제거리이자 큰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또 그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며 추격하는 애굽 군대가 몰살당한 일은 더더욱더 놀랄만한 소식이었습니다. 게다가 광야를 건너오면서 이스라엘 가운데 있었던 일은 실로 경이로운 사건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경이로운 사건들을 경험한 이스라엘이 이제 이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서 여리고 앞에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이 모든 상황들을 가나안 모든 민족들이 들었고 그로 말미암아 놀라고 또 놀랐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들 중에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소문을 소문으로 판단하여서 그냥 과장되거나 부풀려진 이야기로 생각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여리고 성의 기생 라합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이 모든 일들과 상황들을 과장하거나 왜곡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온전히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그 마음으로 고백하고 인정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내가 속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였습니다. 그 결과 라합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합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여리고성을 정탐한 이들을 영접하는 그런 기회를 맞이하게 되죠. 그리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녀가 소망하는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라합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에게 역사하신 일에 대한 바른 시각을 갖고 바른 지식을 통해서 올바른 믿음을 소유하였으며 이에 근거해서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의 땅이 될 것임을 알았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었고 그 하나님의 뜻을 누구도 거스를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비밀을 깨달았기에 라합은 그 이스라엘의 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녀는 온 성이 멸망받는 중에 구원을 받게 됩니다. 바른 지식, 그리고 그 지식에 근거한 바른 판단, 그리고 그 바른 판단에 근거한 바른 믿음이 그녀와 그녀의 가정을 구원의 자리에 굳건하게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라합의 믿음을 우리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라합과 같은 바른 지식, 바른 진리에 근거하여서 올바른 믿음을 소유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는지 또 무엇에 근거하여 믿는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믿어라 라고 말하는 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이 아니죠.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이 이루신 일에 대한 바른 지식에 근거한 올바른 믿음을 갖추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라합과 같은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로 알고 하나님 말씀을 더 폭넓고 깊이 있게 보고자 힘쓰며 이에 근거하여서 바른 판단과 시각을 갖추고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신앙은 굳건해질 것이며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라합과 같은 바른 지식, 바른 진리에 근거하여 바른 믿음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라합의 믿음은 칭찬받는 믿음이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지내면서 그 믿음을 칭찬한 사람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버나움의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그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을 방문하시게 되었죠. 백부장은 예수님의 능력의 그 소문을 듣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장로 몇 명을 예수님에게 보내어서 자기의 종을 고쳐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은 장로들의 부탁을 받고 백부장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신다라는 사실을 안 백부장은 다시금 자신의 친구들을 보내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리죠. 주님, 저는 주님을 내 집에 모셔드릴 만한 그런 자격이 못 됩니다. 그저 말씀만 하셔서 내 종을 낫게 해 주십시오. 말씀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이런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아직까지 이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아직까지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정말 굉장한 칭찬 아닙니까? 오늘 말씀의 라합의 믿음 또한 칭찬받는 믿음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의 예수님의 족보에는 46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중에 5명이 여자입니다. 그 5명 중에 바로 라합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라합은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라 이방인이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남자가 아니라 여자입니다. 거룩한 여자가 아니라 기생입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그 거룩한 족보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성경 자체가 증명하는 것으로 그녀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았고 칭찬을 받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태복음의 족보에만 확인되는 것이 아닙니다. 라합의 믿음을 <clears throat> 히브리서 기자도 칭찬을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이는 히브리서 기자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를 감동케 하신 하나님의 칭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11장에는 16명의 믿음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들 가운데에 라합이 당당하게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이 16명의 믿음의 사람들 중에 라합만이 유일하게 여성입니다. 이는 히브리서 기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라합의 믿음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고 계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라합 당시 시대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정말로 대단한 믿음입니다. 더구나 이방 우상들과 여러 미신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않고 오직 들음으로 확실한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정말 칭찬받을 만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라합과 그 라합의 가정을 구원의 길로 인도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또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믿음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믿음의 일꾼들 되시기 바랍니다. 라합처럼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짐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믿음의 일꾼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라합의 믿음은 아는 것을 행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는 것을 행하는 믿음. 라합은 아는 것을 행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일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간담이 녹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을 정도로 놀랐다라는 것이죠. 그 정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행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은 라합뿐이었습니다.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면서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사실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쳐서 정복할 확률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40년 광야 생활에 지쳐 있었고 여리고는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공격해야 하는 입장이었고 여리고는 방어만 하면 됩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이 여리고 사람들과의 전쟁을 해서 이긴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은 참 어리석은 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조롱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말도 안 되는 전쟁이죠. 그러나 라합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능히 이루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당시 라합의 이러한 믿음에 동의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라합의 뒤를 따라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 능력을 믿었기에 확고하였고 또 확고하였기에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라합은 확실히 믿었기에 이 믿음으로 행동합니다. 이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숨겨주었고 이 행함으로 인해서 라합과 그 가족은 전쟁의 상황, 죽음의 상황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은 행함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변화된 삶과 선한 행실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결과이자 그 열매입니다. 그래서 행함은 그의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 아닌지 또 알곡인지 쭉정이인지를 가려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은 지식이 아니라 행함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라합의 믿음은 모험을 감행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이란 어찌 보면 일종의 모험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무 근거도 없는 무모한 모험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모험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모험을 하죠. 왜냐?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보면 여리고 왕이 라합의 집에 군사를 보냅니다. 정탐꾼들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이때 라합이 무엇이라 대답합니까? 4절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여러분, 만일 이때 군사들이 그 온 집안을 수색해서 두 정탐꾼을 찾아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라합은 민족의 배신자로 극형에 처해졌을 것입니다. 공개 처형감이죠. 이처럼 참된 믿음의 행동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지극히 무모해 보일 수 있고 참으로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저게 무슨 행동이냐. 그러나 그러한 모험이 구원에 이르게 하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 믿음의 모험으로 라합과 그 가족이 구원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에는 이처럼 믿음의 모험을 감행한 믿음의 일꾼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75세 나이에 떠나라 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은 아브라함에게 참으로 당혹스러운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을 갖고 있었기에 그처럼 무모해 보이는 믿음의 순례의 길을 떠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러한 아브라함에게 다시 명령하죠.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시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 또한 순종하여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 믿음을 확인하게 합니다. 이처럼 모험하는 믿음이 그로 하여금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였고 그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게 하는 그 역사를 일으키게 했다라는 것이죠. 또 모세의 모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도 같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셨고 결국 출애굽하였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의 그 하나님을 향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의 모험이 그 민족과 그들 자신을 구원하였고 그들 자신과 민족을 아주 영광스럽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서 이렇게 믿음의 모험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앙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약속하심에 근거한 것이기에 무모한 모험이 아니라 확실한 모험임을 여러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에서도 가장 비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리고성에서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믿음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믿음으로 여리고성 사람들이 다 멸망하는 중에도 자기 자신과 온 가족을 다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하다는 다윗 왕의 조상이 되었고 나아가서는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그 족보에까지 그 이름을 올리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의 명예의 전당인 전당의 여인으로서 그 이름을 올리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 시대에 그 어느 누구도 믿지 않았던 이방 땅에서 혼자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대로 행했던 라합.
이 라합의 믿음은 바른 지식을 따르는 믿음이었습니다. 이 라합의 믿음은 칭찬받는 믿음이었습니다. 라합의 믿음은 아는 것을 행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라합의 믿음은 모험을 감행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이러한 라합의 믿음을 본받아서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인정받는, 칭찬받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며 사라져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 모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 라합을 본받아서 믿음 흔들리지 않고 확실히 붙잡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잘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잡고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